오늘은 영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7개 부서장님들 헌신 예배인데 같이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같이 예배를 드리니까 참 든든하고 참 좋네요. 오늘 말씀을 제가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사실 7개 부서장님들 헌신 예배에 맞추어서 말씀을 준비한 것은 아니고요. 제가 이번 주, 지난 주간부터 이번 주간에 이렇게 책을 보면서 묵상하면서 오늘 말씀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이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분들에게도 유익이 되는 시간이 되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도 은혜와 또 도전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동시에 속한 존재입니다. 보이는 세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보이는 세계의 원리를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것처럼 영적인 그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려면은 영적인 세상의 원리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그 물의 흐름을 알아야 노를 저어서 배를 이제 저어 나갈 때 그 물을 타고 이렇게 배가 가야 되는데 그 물의 흐름을 몰라서 배를 저어갈 때 상류 쪽으로 이렇게 배를 저어 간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겠죠. 배를 저어도 잘 가지도 않을 것이고 또 효과도 없을 것이고 힘도 들 것이고, 그런 것처럼 영적인 원리도 그렇습니다. 영적인 원리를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영이 활성화되는 것이고 쉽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그러나 반대로 영적인 원리에 거슬러 살게 되면 아무리 힘쓰고 노력해도 영적으로 침체가 되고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원리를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영적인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성경은 두 가지 세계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눈에 보이는 세상, 또 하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 다시 말하면은 물질적인 세상 그리고 영적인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여지는 이 세상만이 전부라고 생각을 하지만 성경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의 세계의 어떤 차별적인 특징을 본다면은 보이는 것은 유한하고 보이지 않는 것은 무한하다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이 세상은 일종의 유효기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우유의 유효기간 있잖아요. 뭐 2주일이든 3주일이든 이렇게 유효기간 동안에 우유를 마실 수 있지, 유효기간이 지나면 우유를 마시면 탈이 나잖아요. 그래서 우유에 유효기간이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도 유효기간이 있고 우리 인간의 목숨, 생명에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여지는 이 세상에는 그런 유효기간이라는 것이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은 유효기간이 없어요. 무한한 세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썩지 않고 소멸하지 않는 그런 무한한 세계가 있고 그 세상은 영원한 세상입니다. 그렇다면은 눈에 보이는 세상, 물질의 세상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상 둘 중에서 어떤 것이 더 본질적인 것일까? 이 두 세계는 독립적으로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그림자라고 해요. 우리 눈에 보여지는 이 세상이 보이지 않는 세상의 그림자라고 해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보이는 세계는 무엇의 그림자일까? 그것은 보이지 않는 세상에 있는 나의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자를 옮기려면 아무리 그림자를 옮기려고 해도 옮겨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에 있는 나의 그림자를 옮기려고 해서 옮겨지는 것이 아니라 본체를 움직여야 된다는 것이죠. 하늘에 있는 그 본체를 움직여야 나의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이지, 내 그림자를 아무리 움직이려고 한들 그림자를 움직이려고 우리 아무리 했어도 그림자가 움직여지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림자를 어떻게 움직일 수 있어요? 내가 움직여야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이지, 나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그림자를 아무리 움직이려고 한들 그림자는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눈에 보여지는 이 세상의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을 움직여야 이 세상, 눈에 보여지는 세상이 움직여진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영적인 세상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영혼 육으로 되어 있어요. 그동안에 저는 이 책을 보기 전에는 저는 육신과 영혼으로 이렇게 우리 인간의 몸이 육신과 영혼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분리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책을 읽다 보니까 그게 제가 생각한 것이 좀 잘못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인간의 몸이 육신과 영혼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육신과 혼과 같이 있고 영이 따로 있는 것으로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그 책의 그 내용이 훨씬 저에게 설득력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영과 혼과 육으로 인간이 가진 존재인데, 성경 말씀에 보면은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 보니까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잖아요. 영, 혼, 몸, 육이죠. 이렇게 세 가지가 되어 있는데 인간의 육이라고 하는 것, 몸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 눈에 보여지는 이 육신이 바로 몸이고 우리의 육신이죠. 그리고 혼이라고 하는 것, 혼은 우리의 마음 내면을 말합니다. 그래서 혼은 지정의라고 해서 이성, 우리의 이성, 그리고 감성, 감정, 그리고 의지, 이것이 혼이에요. 그래서 혼도 육과 마찬가지로 보이는 세계의 일부라는 것이죠. 사람뿐만 아니라 원숭이에게도 개에게도 이 혼이 있다라는 거예요. 원숭이도 개도 자신의 어떤 이성, 감성, 의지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사람에 비하면 부족하지만 그래도 짐승들도 동물들도 그러한 일종의 혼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혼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만 있는 특징이 아니라 짐승에게도 동물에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특징이 있는데 유일한 것은 바로 영이죠. 영. 그래서 인간은 다른 피조물과 구별되는 육과 영과 영뿐만 아니라 육과 혼뿐만 아니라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기능을 할까? 하나님께서 보여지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서 이 보여지는 세상과 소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오감이라는 걸 주셨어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냄새 맡고 또 혀로 맛을 보고 이러한 몸으로 느끼는 이러한 오감이라고 하는 감각을 주셨는데 이 감각은 눈에 보여지는 세상과 우리가 소통하는 방식으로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영은 어떤 것을 지각하는 어떤 그런 기능을 가지게 되는가 할 때 그것은 일종의 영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감으로는 영적인 부분들을 느끼지 못해요. 오감으로는. 그 영적인 부분을 어떻게 무엇으로 느낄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영성을 가지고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세계를 지각하고 소통하는 기능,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감각, 영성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인간의 영은 영적인 세계와 소통하는 기능인데, 인간의 영은 하나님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 외에 다른 영적 존재와도 소통을 할 수 있어요. 인간의 영이 하나님과도 소통이 되지만 다른 세상의 영과도 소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인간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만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영과도 소통이 되는데, 영을 인간의 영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그릇과 같아서 다른 영적인 존재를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일종의 그릇과 같다는 거죠. 인간의 영이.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내가 받아들여서 내 그릇과 같은 내 영에다 하나님의 영을 담을 수도 있지만 다른 세상의 영도 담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영을 내가 소유하고 있는데 여기에 다른 영이 들어왔다고 할 때 그것은 잘못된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영적인 세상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통할 수 있을까? 영적인 세상과 우리가 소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과 소통할 수가 있어요. 예배가 중요한 이유도 마찬가지 그런 것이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영적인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고 깨닫는 것은 혼의 작용이 아니라 영의 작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게 내 지식으로 내가 그것을 깨닫고 내 지식으로 내가 그것을 이해하고 알고 하는 그러한 식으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떤 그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과 소통이 될 때 하나님, 그러니까 혼으로 그것을 내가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혼이라면은 어떤 내 생각으로 어떤 지식으로가 아니라 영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일 때 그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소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영적으로 소통하는 그러한 통로인데 그것이 혼을 통해서라든지 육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그것이 우리에게 소통이 되는 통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와 소통하는 기능이 이제 말씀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믿음인데, 믿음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세계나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어요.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어려운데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것이죠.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믿을 때 그런 것이 믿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 그것이 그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혼으로 읽지 않고 영으로 읽을 수, 그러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서 영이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소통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 혼, 육의 강도에 따라서 세 종류로 사람을 나눕니다. 첫 번째는 육에 속한 사람이에요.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육에 속한 사람. 자, 육에 속한 사람은 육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우리 안에 육과 혼과 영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리고 육과 혼이 붙어 있고 영이 따로 있다고 할 때 육에 속한 사람은 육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육의 지배를 받는 사람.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가정에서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자식이 있을 때 그 세 사람 중에 누가 결정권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힘이 더 막강해지겠죠. 남편에게, 아버지에게 결정권이 있을 경우에 아버지의 권한이 강한 것이고, 어머니에게 결정권이 있을 때 어머니의 권한이 강해지는 것이고, 또 자녀에게 결정권이 있다면은 자녀에게 더 막강한 힘이 실려지게 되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도 육과 영과 혼이 있는데 그 세 개 중에서 내가 육이 강하다 할 때 그 사람은 육에 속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은 육이 결정권을 갖는다는 거예요. 나에게 영과 육과 혼이 있을 때 이 세 개 중에서 가장 강한 것이 육이 강한 사람, 그 사람이 육에 속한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육에 속한 사람은 짐승처럼 육체의 욕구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제가 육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릴 것이고, 또 혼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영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과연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과연 어디에 속한 사람인가? 육에 속한 사람의 특징은 육체의 욕구에 따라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들은 이성적인 생각보다는 육의 욕구, 본능에 충실합니다. 배고프면 먹고, 그리고 약한 상대를 만나면은 죽이고, 강한 상대를 만나면 도망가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 짐승들의 본능적인 행동들이에요. 육에 속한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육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 보면은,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아멘. 육에 속한 사람들의 그 어떻게 보면은 그 삶의 결론이죠. 그들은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갈라디아 5장 19절에서 21절에 보면은 육에 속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아멘. 육에 속한 사람들, 육이 강해서 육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결국은 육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은 본능에 따라서 어떤 본능에 따라서 움직이는 어떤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혼에 속한 사람인데, 혼에 속한 사람은 혼이 강한 사람입니다. 혼의 기능은 혼의 기능이 영이나 육의 기능보다 더 발달한 사람. 그래서 혼에 속한 사람의 특징은 끊임없이 꾀를 낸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머리가 비상하기 때문에 혼에 속한 사람은 끊임없이 꾀를 내는데, 이 꾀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히사본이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정신적인 계략, 전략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혼에 속한 사람은 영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꾀나 정신적인 계략, 즉 혼의 생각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혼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하시는가에 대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떻게 하는 것이 내게 최선인지를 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찾아서 그쪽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할 때 이것이 최선이다라고 하는 생각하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해서 행동하는 사람이 바로 혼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혼에 속한 사람의 중심은 하나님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자기 자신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혼에 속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이런 사람은 자아가 강한 사람입니다. 자아가 강한 사람은 여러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대표적인 것으로 자기에 대한 강한 믿음, 자기 보호, 자기 애 이런 것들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에 대한 강한 믿음은 자존심이 강한 것, 고집이 센 것, 교만한 것, 지나친 자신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결국은 혼에 속한 사람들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감이 강한 사람, 자존심이 강한 사람, 고집이 센 사람, 교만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바로 혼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자식을 양육할 때 자식을 혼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으로 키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강한 사람으로 키워야 된다는 것이죠. 혼에 속한 사람의 특징은 자아에 대한 믿음이 강하기 때문에 기도를 잘 하지 않습니다. 억지로 기도할지는 몰라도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혼에 속한 사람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충만하기 때문에 기도에 대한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혼과 육은 모두 보이는 세계에 속한 것이고 육에 속한 사람에 비해서 조금 세련되게 포장되어 있을 뿐이지 혼에 속한 사람도 결국은 그 본질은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세상에 속한 육에 속한 사람과 혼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요, 혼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또 육에 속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거룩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육에 속한 사람, 혼에 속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이. 이런 사람들하고는 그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들과 가까이 지내지 말아라. 왜냐하면 가까워지면은 그들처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육에 속한 사람, 혼에 속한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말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의 특징, 혼에 속한 사람의 특징을 살펴보았고, 마지막으로 영에 속한 사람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영에 속한 사람은 영이 강한 사람이에요. 육에 속한 사람은 육이 강하니까 육신적인 그 강한 육신적으로 가는 것이고, 혼이 강한 사람은, 혼에 속한 사람은 혼 쪽으로 가는 것이고, 결국은 영이 강한 사람이 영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이 강한 것과 영이 강한 것은 결국은 그 사람 안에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그 사람을 영적으로 이끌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이 강한 것과 영이 예민한 것은 다른 것이에요. 영이 강한 것과 영이 예민한 것이 다른데, 영이 강한 것은 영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영이 강한 사람이에요. 영이 예민한 사람은 선천적으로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마치 피부가 예민한 사람이 있듯이 영적인 작은 것들에 대해서 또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영적인 예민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뭔가를 잘 듣고 잘 보는, 잘 느끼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잘 느끼지 못하고 잘 보지 못하는 것들을 느끼는 그러한 영적인 예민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영적인 예민함이 영적인 강함하고 다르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강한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데 예민한 사람이 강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별것, 그러니까 작은 것에도 막 예민한 반응을 일으키고 작은 것에도 뭐 트러블이 생기고 이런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 그 예민함은 다른 피부가 강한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것에 금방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 그러한 예민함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피부가 예민한 사람을 피부가 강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처럼 영적으로 예민함이 있는 사람이 있지만 그 예민함이 강함은 아니라는 거죠. 다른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강해져야 되는 것이 필요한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가 할 때 영적으로 강한 것은 다시 말하면은 성령 충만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영적으로 강한 것은 성령이 충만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영적으로 강해질 수 있느냐? 이 로마서 오늘 본문을 읽었는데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 오늘 본문의 말씀이었는데요. 말씀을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은 영에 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있어요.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지 않고 그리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 영적인 것에 더 집중해서 영적인 일을 위해서 살면서 몸의 행실을 죽일 때 그것이 진짜 영이 사는 것인데, 이렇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은 그 육에 속한 사람인가, 혼에 속한 사람인가, 아니면 영에 속한 사람인가, 이것이 결국은 우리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그것이 드러날 거예요. 나는 과연 육에 속한 사람인가? 나는 육신적인 강함 때문에 육신적인 삶을 추구하는 사람인가? 나는 혼에 속한 사람인가? 나는 인간의 어떤 이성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의지라든지 이런 쪽으로 나는 더 발달되어 있는가? 아니면 나는 영적인 사람인가? 정말 하나님의 영의 비전을 두고 어떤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려고 하는 그러한 쪽으로 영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사람인가? 여러분 자신을 한번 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어디에 속해 있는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육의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혼의 사람이 돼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2000년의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영을 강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영을 강하게 할 수 있느냐? 2000년의 역사 속에, 기독교 역사 속에서 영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초대교회부터 사도들로 해서 끊임없이 노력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결국은 우리의 영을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붙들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계속되어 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영을 살리는 일이고 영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기도예요. 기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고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살아오면서 그들이 그것으로 영을 강하게 만들었어요. 성령 충만한 삶을 살려고 애를 썼던 것이죠.
그것은 2000년 기독교 역사에 계속되어져 왔던 것이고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영을 강하게 할 수 있느냐? 어떻게 우리가 영에 속한 사람이 될 수 있느냐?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의 비전을 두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기도의 비전을 두고 열심히 기도하는 것, 그것이 결국은 우리를 영에 속한 사람으로서 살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주 기본적인 것이고 어찌 보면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 그러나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늘 하나님의 말씀, 기도. 우리 교회가 늘 강조하는 부분이잖아요. 말씀과 기도가 왜 중요하냐? 결국은 말씀과 기도가 우리를 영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7개 부서장 헌신 예배를 이제 드립니다. 우리 7개 부서장, 우리 교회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신 분들인데 우리 7개 부서장들이 그 누구보다도 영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한번 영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잖아요. 우리를 또 어떻게든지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육에 속한 사람으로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혼에 속한 사람이 되도록 넘어뜨리려고 하고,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영에 속한 사람으로서 늘 깨어있지 않고는 그 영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지켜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7개 부서장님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영에 속한 자로서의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도 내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혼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사람으로서 내가 신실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결단하시고, 오늘 이 밤에 영에 속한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